경또야, 오늘은 배고픈 텔레토비가 있다는 마을에 와봤어.
배고픈 텔레토비? 나도 맨날 배고픈데 배고픈 경또마을은 어디 없나?
그런데 말이야, 이 게임 예전에 했던 배고픈 돼지 게임이랑 비슷한 것 같지 않아?
어, 맞아. 그 게임에서 돼지 가족들도 하루 종일 밥만 먹고 있었잖아. 우리가 음식을 가져가니까 엄청 화내면서 쫓아왔었지.
마침 배고픈데 텔레토비들의 음식을 우리가 먹어보자. 원래 남의 음식을 먹는 게 더 맛있잖아.
맞아. 라면도 다른 사람이 끓였는데 한 입 달라고 할 때가 제일 맛있어.
아하, 악당 똑똑 커플 가보도록 하지.
가보도록 하지.
가자!
가자!
아니 그런데 뭐야, 이거 집 우리 집인가?
여기 뭐야, 집이 있는데?
실례합니다.
저기요.
아, 음식을 가져와서 여기서 먹는 것 같은데, 식탁에서?
지금은 음식이 없어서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어.
텔레토비들을 그럼 찾으러 가봅시다. 아, 여기 보인다. 레드 튜브.
레드 튜브?
레인보우 박사님처럼 레드 색깔인가? 레드 텔레토비다.
저기 레드 텔레토비가 있어.
뭘 먹고 있어. 뭐야, 근데 좀 내가 알던 텔레토비랑 다르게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
얼굴이 텔레토비가 아닌데?
아니 뭐야, 괴물처럼 생겼잖아. 근데 아니 음식은 미트볼 파스타 엄청 맛있어 보인다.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아, 미안해, 가져갈게.
와!
아! 엄청 엄청 화났어.
비비야! 또 쫓아올 거야.
아직 안, 쫓아온다. 도망치자.
도망쳐!
집으로 가야 돼, 집으로.
집?
시프트 누르면 더 빨리 뛸 수 있어, 경또야.
잠깐만!
안돼, 잠깐, 집으로. 아! 아니 밤이 돼버렸잖아. 그런데 이 녀석 음식을 또 여기다 가져와가지고 먹고 있어.
아주 먹보가 장난이 아닌데, 민또야?
이번에 경또가 한번 도전해보는 걸로.
저요?
전 저기서 기다릴게요.
민또야, 잠깐만!
무서우니까 나무 뒤에 숨어 있어야지.
저기 잠깐 레드 텔레토비야 있잖아. 이 음식이 좀 맛있어 보이는데 나눠 먹지 않겠니? 잠깐, 그럼 어쩔 수 없지.
도망쳐. <laughs> 집으로 도망쳐야 돼, 우리 안전지대.
호다다다다다!
경또야, 이쪽이야, 이쪽.
어디야, 민또야?
이쪽이야, 이쪽, 이쪽. 나 있는 쪽. 안돼, <laughs> 그쪽으로 가면 안돼, 안돼,
집이 어딘지 까먹었어요.
안돼. 경또야, 이쪽이야, 이쪽 달려. 아!
민또야, 빨리빨리!
알았어, 알았어. 안돼! 이거 100% 잡힌다. 제가 바통을 이어받겠습니다. 미안하지만 전 안전지대 다 왔어요.
민또야!
아, 여기가 안전지대야, 집이.
여기 들어왔는데 여기 안 들어오겠지?
그럼 여긴 안전지대니까 저 밥 먹을게요. 좀 조용히 해주세요.
잠깐만요. 같이 먹어요.
아, 무슨 소리야. 절로 가세요. 제 거예요. 예.
아, 혼자 먹다니.
아우, 미트볼 파스타 너무 맛있다. 손으로 먹으니까 좀 더럽긴 하지만 더 맛있네. 아니.
아, 이제 돼지상어라고 부르겠습니다.
아니 뭐야? 잘 먹었습니다. 아우, 꺽. 아.
나도 안 되겠어. 너무 배고파. 저기 음식을 뺏어 먹어야겠어.
파란색 텔레토비가 있어. 그런데 아우, 나는 이제 배부르다. 아우, 잠깐 방귀가 나올 것 같아.
아, 냄새. 기다려봐, 민또야.
아우, 소화가 아주 잘 되네. 아하. 얘도 맛있는 거 먹고 있네.
잠깐만. 미트볼 파스타?
저는 이제 그만 먹겠습니다.
저기 파란색 텔레토비야. 이거 음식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나한테 줄 수 있겠니?
아, 그런데 갑자기 또 배고프네. 내가 먹어야겠다. 아차.
아니 뭐야?
아차, 안전지대로 빨리 도망가야겠어.
저기요.
아, 갑자기 배고파졌어. 방귀 끼니까 소화가 다 됐어.
저기요.
파란색 텔레토비야, 나는 안전지대로 들어간다. 나 안녕. 아우, 이제 배고픈데 또 먹어볼까? 아우, 짭짭짭짭짭짭. 아우, 짭짭. 아우, 짭짭짭짭. 아우.
이번에 진짜 내가 먹을 거야.
알겠어, 경또야. 나도 이제 장난 그만 칠게. 나 이제 배불러.
뺏어 먹으면 안 돼, 민또야.
<laughs> 알겠어.
여기는 노란색 텔레토비가 있는데?
얘도 똑같은 거 먹고 있어. 저는 이제 그만 먹을래요. 질려요.
노란색 텔레토비야, 안녕.
<laughs> 경또야, 할 수 있어. 자신 있게.
달려!
간다. 경또를 잡아라.
빨리, 허들, 허들, 허들!
잡아. 간다. 달려간다. <laughs> 경또야, 시프트를 누르면 더 빨리 달릴 수 있어.
민또야!
<laughs> 뭐야? 얘 여기서 먹고 있네. 이거 내 거야 이거 엄마. <laughs> 여기서 앉아서 먹자. 아, 아니, 벌써 3인분째.
암냠냠냠.
아냠냠냠. 아우, 얘네 먹는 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먹게 되네. 아, 저.
이 맛있는 걸 너 혼자 먹었어?
그러니까, 뭐야? 이거 먹으니까 여기 위에 포인트가 57포인트나 쌓였는데?
뭐야?
뭐야, 이거 포인트로 뭘 사는 거 같아. 아우, 아우, 나 이제 그만 먹을래.
아우,
아우, 배부르다. 아우.
아우, 진짜 맛있잖아.
아니 뭐야, 여기 상점 근처로 오니까 무슨 아이템을 살 수 있나 본데? 아, 이거를 포인트로 사는 거구나. 아이 뭐야, 무시무시한 총은 사면 안 되겠어. 귀여운 텔레토비한테 이런 무시무시한 걸 쓸 수 없지. 잠깐 먹고 얘기한 사이에 또 밤이 돼버렸군. 여기 왼쪽에 보니까 500포인트란 게 있어. 포인트를 구매할 수 있나봐.
포인트 구매해볼까?
500포인트에 150 로벅스. 이거 좀 여러 개 구매해야겠는데?
어짜.
자, 이 포인트를 구매해가지고 다양한 아이템을 한번 써가지고 이제 음식을 더 쉽게 쉽게 훔쳐가자고요. <laughs> 원래 훔치는 건 나쁜 거예요, 또린이 여러분들.
좋았어. 근데 재밌는데?
<laughs> 자, 지금 벌써 1500포인트. 이제 뭘 한번 사볼까? 스파이크 트랩, 이거 한번 구매해볼게요.
구매.
그리고 점프 물약, 이걸 마시면 하늘에서 높이 솟구칠 수 있어요. 이것도 한번 구매. 그리고 속도 물약, 속도가 플러스 5 더 빨라진대.
아니 뭐야 이거 킥보드? 아, 이거 타면 더 빠르겠구나. 킥보드도 한번 구매해보자.
킥보드 구매.
그리고 제작. 아이템 같은 걸 제작할 수 있나 본데? 아, 뭐야 돈이 없잖아. 아, 일단은 지금 산 거 4개 함정, 점프 물약, 속도 물약, 킥보드로 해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자, 일단은 뭐야 안돼 안돼. 쟤는 뭐야?
안 돼, 안 돼?
뭐야 쟤 이상한데?
어, 뭐야?
뭐야 아니 텔레토비가 아니라 뭐야 쟤 뭐야 쟤 이상해. 아니 그러게 코끼리처럼 생겼네.
뭐야, 기차 같은 건데?
뭘 먹고 있어. 청소기인 것 같아.
오, 이거 텔레토비에 나오는 청소기잖아.
자, 청소기 앞에다 함정을 하나 설치해보고요.
함정, 아차.
그리고 저 속도 물약을 하나 먹겠습니다. 어떻게 먹지?
암냠냠.
먹었다. 자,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과연 함정 걸렸다.
삐뛰어!
<laughs> 안녕.
이쪽으로.
킥보드 한번 타볼게. 뭐야 킥보드 탔는데 이상해 형태. 잠깐만 이거 뭐야.
그 뭐야?
잠깐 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 아, 도망쳐야겠어. 함정 또 걸렸네. 경또가 건 거. 자, 그러면 저는 도망칠게요.
갑시다.
아이 킥보드 이거 진짜예요? <laughs> 이거 타는 거 같지도 않은데요? 자, 이쪽으로 또 안전지대로.
얘는 느린데?
그러게 엄청 느리네. 아우 이거 킥보드 괜히 샀어. 이거 뭐야 <laughs> 이거. 킥보드 좀 이상한데?
민또 대체 몇 인분을 먹는 거야?
지금 벌써 4인분째. 한참 먹을 나이에요. 냠냠냠냠.
돼지상어야, 돼지상어.
무슨 소리야? 여기 음식이 너무 맛있어. 안 되겠어. 포인트를 좀 더 구매해가지고 아까 제작할 수 있는 거 그것도 구매해볼게.
그래? 제작 아이템은 뭘까?
자, 일단 포인트가 좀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포인트 많이 사겠습니다.
포인트 왕창 구매해버려.
자, 이렇게 포인트를 많이 샀으면 이제 제작 850포인트나 들잖아. 그리고 망치가 1250 망치는 뭔데요? 안 되겠어요. 지뢰를 구매해야겠어요. 근데 웃긴 거 이거 한 번 사면은 끝이야 격도야.
그러네. 다 일회용이야.
그러니까 일회용이야. 잠깐 일단은 여기 얘는 건드리면 안 되겠어. 자, 이번에 노란색 텔레토비도 필요 없고요. 저는 이제 초록색 텔레토비한테 갑니다.
저기 초록색 텔레토비 있거든?
얘는 음식을 아직 못 뺏어봤으니까 한번 제대로 뺏어보자고.
얘는 뚜비, 뚜비.
뚜비, 이름이 뚜비. 아니 혼자서 이렇게 재밌는 놀이공원에서 먹고 있잖아. 네 음식도 맛있어 보이네. 나 벌써 4인분 먹었는데 안 되겠어. 5인분을 먹어야겠어.
너 음식도 뺏어야겠다.
자, 여기 지뢰를 하나 설치하고요. 이거 무시무시한 지뢰 밟으면 터져요.
지뢰.
자, 그럼 이걸 하나 훔치고. 과연 지뢰 터지면 어떻게 될까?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잠깐 잠깐. 지뢰를 왜 안 밟아? 밟아! 아! 안 돼! 텔레토비한테 잡아먹히니까 모든 아이템이 사라졌어. 비싸게 주고 산 건데.
다 사라졌다고?
다 사라졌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아니 지뢰 아직 지뢰 여기 있다.
여기를 지나가서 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 지뢰를 어떻게든 밟게 해줘야겠어. 지뢰 밟으니까 왜 느려졌을 뿐이잖아.
뭐야?
뭐야 이거 함정보다 더 안 좋은데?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 도망쳐. 아니 저기 음식 돌려줄게요.
안전지대로.
저 살려주세요. 이러지 마세요. 아.
자, 이거 제작을 한번 구매해 볼게요. 제작.
네.
이거는 어떻게 쓰는 걸까? 잠깐, 여기 또 있다. 초록색 뚜비한테 가겠습니다. 너에게 안성맞춤인 제작 아이템을 주마. 이게 뭐야? 에이? 아, 이렇게.
못 나오게 하는 거야.
아, 이러면 평생 못 나오니? 어? 뭐야?
뭐야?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비싼 돈 주고 샀는데 1초도 못 버티네?
민또야, 아까 보니까 집에 텔레토비로 변신할 수 있는 최첨단 기계가 있었어. 거기 들어가서 변신해보자. 텔레토비로 변신하면 음식을 빼앗아도 애들이 공격하지 않을 거야.
텔레토비로 변신할 수 있는 기계? 그게 어디 있는데?
날 따라와, 민또야.
아, 알겠습니다.
짜잔!
아니, 뭐야, 이게 기계였어?
이게 바로 최첨단 기계야.
아, 이렇게 막 누르면은 뭔가 막 되는 거구나. 저 안으로 들어가 있으면 변신할 수 있는 거죠?
네, 여기 이거 누르지 마세요.
아, 알겠어요. <laughs> 일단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 자, 그러면 저를 변신시켜 주세요.
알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준비됐어요. 이것저것 막 눌러보세요.
띡, 띡.
<laughs> 되고 있는 거죠? 뭔가 이상한데? 아니, 박사님이 뭐 누르니까 이거 텔레토비 대기 떴어요. 근데 로벅스 주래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돈을 주셔야 변신할 수 있어요.
세상은 참 냉혹하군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자, 변신! 아니, 뭐야? 어떤 애로 변신할까? 자, 저는 파란색 텔레토비로 되겠어요.
어?
아니, 뭐야? 아니!
저기.
아니, 나 민또야. <laughs> 근데 너무 이상하게 생겼다.
제 실험이 성공했네요.
저 원래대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거죠?
아니요, 돌아가는 방법은 제가 아직 터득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해요.
<laughs> 너 거기서 너 먹어주마.
안 돼!
<laughs> 경또야, 그러면 한번 실험을 해보자. 얘네 음식을 내가 빼앗아도 공격을 안 하려나?
저기 노란색 튜브가 있잖아.
한번 가보자. 실례합니다.
민또가 뒤에서 쫓아오니까 무섭다.
<laughs> 이게 뭐야? 아, 나도 텔레토비야. 우리 친구들은 원래 콩 한쪽도 나눠 먹는 거라고 들었어.
여기 같은 텔레토비가 왔는데 음식을 나눠줄 수 있겠니?
아, 나랑 같이 먹자꾸나. 아, 나 텔레토비야 공격 안 할 거지?
어?
<laughs> 이게 뭐야? 잠깐, 박사님. 아. 아니, 박사님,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잠깐만, 내 실험이 실패했네.
<laughs> 이럴 수가. 아, 이 실험은 아주 돌팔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안 되겠어. 텔레토비들을 무찔러야겠어요.
어떡해?
여기 왼쪽에 다양한 무기들이 있어요. 폭탄, minigun, mud gun, role play, UFO까지.
뭐지?
여기는 모든 도구를 구매하면 아이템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오늘 로벅스 엄청 많이 쓰네. <laughs> 잠깐만요.
모든 게임 패스 도구는 749 로벅스잖아.
이미 샀어요. 뭐야? 모든 도구. 엥? 아, 설마 모든 도구가 여기 있는 거 도구 얘기하는 거 아니겠죠? 아닌데 뭐야, 저 모든 도구 샀는데요?
저희 잠깐 나갔다 옵시다.
아, 네, 한번 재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재설정을 하니까 강력한 무기가 생겼어요.
짜잔.
이런 무기도 있고, 이거 뭐야, 수류탄인가?
응?
아, 이거 뭐야 이거?
도착.
아니, 이런 무시무시한 무기를 텔레토비 친구들한테 쏴야 되는 것인가?
이거 무서운데?
바주카도 있어. 일단은 레드를 공격하겠습니다. 레드.
가봅시다.
저기서 자기 운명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채 맛있게 밥을 먹고 있군요.
아.
여기서 한번 공격해보자. 뭐야 이거? 아니 잠깐, 공격을 하니까 이상한 게 나오는데? 뭐야?
뭐야?
뭔가 나갔어. 잠깐, 뭔가
이거 똥 아니야, 똥?
<laughs> 그러니까 수류탄. 일단 한번 수류탄도 설치해보자. 에짜짜짜짜. 어이?
뭐야?
<laughs> 아니 이거 디스코 폭탄이라 그래가지고 춤추는데?
텔레토비가 춤추고 있어.
아, 미니건. 아, 이건 진짜 너무 무서운데. 야!
아.
아니, 끄떡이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어?
아, 이거 무기 잘못 산 거 같은데요.
강철 텔레토비인데?
그러면 바주카. 아, 격도야 멀리 도망쳐. 바주카 쏜다. 이제 너의 운명도 끝이다. 야! 어?
어?
에?
에?
아니, 텔레토비 너무 강력한 거 아니야? 이 틈에 음식을 훔쳐가겠어. 자, 바주카를 공격하면은 아이가 잠깐 안 움직이구나.
바주카 괜찮다.
그리고 여기서 춤추고 있어. <laughs> 격도야 아무거나 공격해. <laughs> 오지마.
응.
안 되겠어. 자, 여기 다시 춤춰. 아! 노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배고픈 텔레토비 마을에 와봤는데 이렇게 강력한 무기로도 텔레토비들이 끄떡이 없었어요.
아, 음식을 다시 뺏어 먹어야겠어.
아, 배고픈데 이거 내놔봐. 아, 짜짜짜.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도 한번 이 마을에 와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세요. 아니 뭐야, 음식이 사라졌어.
어, 음식이 없었어.
이럴 수가. <laughs> 이런.
안 돼!
그러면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야, <laughs> 음식 내놔. 아, 다시.
다시.
아, 배고파가지고 먹어야겠어. 아, 쩌쩌쩌쩌쩌쩌쩌쩌.
아. 냠냠냠.
냠냠냠냠냠.